프랑스 북서부, 거친 파도가 몰아치는 브르타뉴 반도의 해안가. 이곳에는 세상의 모든 상식을 압도하는 경이롭고도 기이한 풍경이 펼쳐져 있습니다. 마치 거대한 거인의 군대가 끝없이 행군하는 듯 수천 개의 거대한 돌들이 4km에 걸쳐 광활한 들판과 숲을 가로지르며 줄지어 서 있습니다. 선돌을 의미하는 켈트어에서 유래한 멘히르. 그 수가 무려 3,000개가 넘습니다. 이 거대한 돌의 군대를 우리는 카르나크 스톤 혹은 카르나크 열석이라 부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 유적의 나이입니다. 방사성 탄소 연대 측정 결과 이 돌들이 세워지기 시작한 것은 기원전 4500년경, 지금으로부터 무려 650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는 영국의 스톤헨지보다도 1500년, 이집트의 피라미드보다는 2000년이나 앞선 시기입니다. 수천 년간 이 불가사의한 풍경을 설명하기 위해 수많은 전설이 만들어졌습니다. 로마 제국의 군단이 마법사 멀린의 저주를 받아 돌로 변했다는 이야기, 혹은 이교도 거인들의 무덤이라는 이야기도 전해져 내려옵니다. 하지만 전설의 안개를 걷어내고 과학의 눈으로 바라볼 때 우리는 더욱 근본적인 질문과 마주하게 됩니다. 문자도 금속 도구도 없던 신석기 시대에 대체 누가 이토록 엄청난 프로젝트를 기획하고 실행했던 것일까요? 그리고 그들은 왜, 무엇을 위해 이토록 거대한 돌들을 끝없이 줄 세워야만 했을까요? 오늘의 지식, 인류 역사상 가장 거대하고 오래된 미스터리 중 하나인 카르나크 스톤의 비밀을 추적합니다. 여기서 잠깐 1분 컷 지식을 구독하고 좋아요와 댓글로 응원해주세요. 새로운 지식에 대한 요청이나 잘못된 내용에 대한 제보는 언제나 환영합니다. 카르나크의 거석들은 무질서하게 흩어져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매우 정교한 설계 아래 여러 구역으로 나뉘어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중 가장 대표적인 세 곳의 거대 열석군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르 메네크 열석입니다. 가장 규모가 크고 잘 알려진 곳으로 무려 11개의 열을 맞춰 1099개의 돌들이 1km 이상 길게 늘어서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돌들이 크기 순서대로 배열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서쪽으로 갈수록 돌의 크기가 커지다가 열의 끝에서 크롬레크라 불리는 반원형의 돌 원형 구조물과 만나며 마무리됩니다. 두 번째는 케르마리오 열석입니다. 이곳에는 카르나크에서 가장 거대한 높이 7m가 넘는 선돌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역시 10개의 열을 이루며 1km 가까이 이어지는데 그 끝에는 돌멘이라 불리는 거대한 고인돌 무덤이 자리하고 있어 이 거석 유적이 죽음과 장례 의식과도 깊은 관련이 있음을 암시합니다. 세 번째 케를레스칸 열석은 앞에 두 곳보다 규모는 작지만 13개의 열이 더 조밀하고 사각형에 가까운 형태로 배치되어 뚜렷한 특징을 보여줍니다. 이 거대한 열석들 외에도 카르나크 지역 일대에는 수많은 고인돌 무덤과 거대한 흙무덤인 투물루스, 그리고 개별적으로 서 있는 거대한 선돌들이 흩어져 있습니다.
특히 과거에는 높이가 20m가 넘었을 것으로 추정되는 에르크라의 거석은 비록 지금은 부서져 누워있지만 당시 사람들의 엄청난 기술력과 열망을 짐작게 합니다. 즉, 카르나크는 단순히 돌을 줄 세워놓은 곳이 아니라 무덤과 제단, 그리고 거대한 열석이 어우러진 하나의 거대 신성구역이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위대한 건설자들은 누구였을까요? 외계인이나 거인이 아닌 바로 이 땅에 살던 신석기 시대의 농경 공동체였습니다. 그들은 왕이나 중앙집권적인 권력 없이 수십, 어쩌면 수백 세대에 걸쳐 이 거대한 프로젝트를 이어갔습니다. 그들의 기술은 단순하지만 효과적이었습니다. 단단한 암반에서 거석을 떼어내기 위해 바위 틈에 나무 쐐기를 박고 물을 부어 팽창하는 힘을 이용했습니다. 운반에는 수많은 사람들의 노동력과 함께 나무 롤러와 밧줄, 흙으로 만든 경사로 등이 동원되었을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첨단 기술이 아니라 하나의 목표를 공유하고 대를 이어 협력할 수 있었던 그들의 강력한 사회적 결속력과 신념 체계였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을 하나로 묶어준 신념, 이 거대한 프로젝트의 궁극적인 목적은 무엇이었을까요? 문자로 된 기록이 전무하기에 우리는 추측할 수밖에 없지만 현대 고고학과 천문학은 몇 가지 유력한 가설을 제시합니다. 가장 널리 지지받는 가설은 카르나크가 하나의 거대한 천문 관측소였다는 것입니다. 1970년대 옥스퍼드 대학의 공학자 알렉산더 톰과 같은 연구자들은 카르나크의 돌들이 천체의 움직임을 예측하기 위해 정교하게 배열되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즉, 길게 늘어선 돌들의 배열은 해와 달이 뜨고 지는 특정 지점을 조준하는 기준선 역할을 했습니다. 특히 해가 가장 길어지는 하지와 가장 짧아지는 동지, 그리고 밤낮의 길이가 같아지는 춘분과 추분의 특정 지점을 정확히 가리키도록 설계되었다는 것입니다. 열석의 끝에 위치한 크롬레크는 이러한 천체를 관측하는 중요한 기준점이자 관측소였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천문학적 지식은 고대 농경 사회의 생존에 필수적이었습니다. 정확한 달력을 통해 언제 씨앗을 뿌리고 언제 수확해야 하는지를 아는 것은 한 해 농사의 성패를, 나아가 공동체의 운명을 좌우하는 중요한 정보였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가설은 카르나크 열석이 거대한 종교적 의식의 길이었다는 해석입니다. 사람들은 이 돌들이 만들어내는 장엄한 길을 따라 행진하며 공동체의 중요한 의식을 거행했을 것입니다. 끝없이 이어진 돌의 행렬 사이를 걷는 경험은 그 자체로 경외감을 불러일으키며 참여자들을 신과 조상의 세계로 연결하는 강력한 종교적 체험이었을 것입니다. 세 번째 가설은 조상 숭배와의 깊은 연관성입니다. 수많은 무덤들이 열석과 인접해 있다는 점은 매우 중요합니다. 각각의 선돌이 죽은 조상을 상징하거나 기념하는 비석이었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카르나크 전체는 살아있는 자들의 세계와 죽은 조상들의 세계가 공존하는 거대한 영혼의 안식처이자 조상신을 모시는 거대한 야외 신전이었던 셈입니다.
물론 이 가설들은 서로 배타적이지 않습니다. 오늘날 대부분의 학자들은 카르나크가 이 모든 기능을 통합한 다목적 복합 공간이었을 것이라고 봅니다. 천문학적 지식을 바탕으로 달력을 만들고 그 달력에 맞춰 조상을 기리고 공동체의 안녕을 기원하는 종교적 제의를 거행하는 과학과 종교, 그리고 삶과 죽음이 하나로 통합된 신성한 공간이었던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카르나크 스톤은 미신이나 외계인의 산물이 아닌 신석기 시대 사람들이 수천 년에 걸쳐 이룩한 위대한 지적, 사회적 성취의 결정체입니다. 그들은 글자 대신 거대한 돌을 이용해 자신들의 세계관과 우주에 대한 지식을 땅 위에 새겨 넣었습니다. 이 돌의 군대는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인류가 하늘의 질서를 이해하고 시간의 흐름 속에서 자신의 위치를 찾으며 죽음을 넘어 다음 세대와 연결되고자 하는 열망은 인류의 역사만큼이나 오래고 근원적인 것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카르나크의 돌들은 6500년의 침묵 속에서도 자신들을 세운 이들의 끈질긴 믿음과 거대했던 꿈을 오늘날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지식, 돌의 군대 카르나크. 누가 왜 3000개의 거석을 세웠나? 였습니다. 1분 컷 지식을 구독하고 궁금증을 댓글로 제보해주세요. 1분 컷 지식이 대신 검색하고 요약해드립니다.